자기 밥 먹자. 자기 얼른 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밥상 차려주는 남자입니다. 자, 오늘 요거 돼지고기, 돼지고기 등심이고요. 잡채용으로 썰린 거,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썰린 거 한 삼백 그램 준비했습니다. 자, 우선 이 고기에는 소금 약간 넣어주시고, 자, 설탕도 이렇게 한 삼분의 일 정도. 자, 그리고 술, 자, 청주, 맛술, 뭐, 자, 후추, 자, 참기름도 약간 해서 밑간을 해줍니다. 자, 그냥 하셔도 되지만 확실히 고기에 밑간을 하고 안 한 거는 조금 차이가 있어요. 자, 음식은 정성이에요, 정성. 이런 거 하나하나가 결국 그 맛의 차이를 만드는 거죠. 자, 가장 먼저 이렇게 고기 밑간을 해 놓고요. 자, 양파 반 개, 양파 채 썰어 주시고, 자, 요거는 파프리카, 피망이나 파프리카 반 개 정도. 이렇게 썰다가 칼이 안 들면은 요대로 썰면 잘 안 썰리거든요. 그럴 땐 이렇게 뒤집어서, 뒤집어서 안쪽부터 썰면 자, 쉽게 잘 썰려요. 그러니까 칼이 안 들어서 파프리카나 고추, 피망 이런 거 자르실 때 잘 안 잘린다 하시면은 요 안쪽부터 자르시면 편해요. 자, 그리고 오늘의 메인 재료 부추입니다. 부추. 아, 부추는 뭐 일단 몸에 좋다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시죠? 특히나 뭐 남자한테 많이 좋다는데, 그래서 오늘 좀 많이 먹어보려고요. 자, 요거면은 준비 끝. 아, 진짜 간단하죠? 자, 그럼 이제 볶아야죠. 자, 식용유 하나, 두 스푼 넣어주시고, 자, 그리고 살짝 밑간해 놓은 고기부터 볶아주세요. 자, 고기는 이렇게 잡채용으로 썰린 고기 사용하셔도 되고, 그냥 민지 다져 있는 고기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돼지고기, 소고기, 닭고기 다 괜찮아요. 이 방법을 이용해서 다른 고기로 만드셔도 다 돼요. 그러니까 꼭 똑같지 않으셔도 돼요. 자, 그리고 이 고기가 충분히 좀 노릇노릇하게 색이 날 때까지 볶아줄 겁니다. 그러니까 최소 한 사, 오 분 정도는 볶으신다 생각하셔야 돼요. 자, 옆에서 볶아지는 동안에 소스 만들어 드릴게요. 자, 우선 요건 액젓, 자, 까나리 액젓인데 참치 액젓이나 뭐 멸치 액젓이나 까나리 액젓 자, 하나. 자, 그리고 간장, 진간장이나 양조간장으로 또 하나. 자, 굴소스. 자, 굴소스 없는 분들은 그냥 간장을 더 넣으시고요. 자, 굴소스 하나. 자, 여기에 요거는 노추입니다. 노추, 노추 간장이라고 해서 색을 내는데 많이 사용하는 간장이거든요. 요거 반 스푼 넣으면은 그냥 색이 아주 진하면서도 윤기가 나요. 여기에 설탕 하나, 둘, 자, 고추기름 한 스푼 만들어서 넣어주시면은 아주 나중에 이 은은하게 매콤한 향이 올라와서 너무 맛있죠? 자, 통깨도 자, 하나 넣어주시고, 자, 이렇게 고기가 구워지는 동안 자, 소스 간단하게 자, 만들어 놓고요. 자, 그동안에 자, 고기가 이렇게 약간의 색을 내면서 자, 맛있게 볶아지고 있습니다. 자, 고기가 이만큼 색이 났죠?
자, 아까 처음이랑 완전 색이 다르잖아요. 이제 노릇노릇하게 색이 났는데, 자, 이렇게 색이 났으면은, 자, 여기에 다 다진 마늘, 다진 마늘, 다진 생강. 자, 처음부터 넣으면은, 자, 볶다가 너무 탈 수 있으니까, 자, 지금, 자, 다진 마늘과 다진 생강 넣어서, 자, 향을 한번 내주고요. 자, 그리고, 자, 술 한번 넣어서 향도 한번 좀 날려주시고. 아, 냄새가 미쳤다, 미쳤어. 음. 자, 이제, 자, 양파, 파프리카, 당근 넣으셔도 되고, 뭐 양배추 넣어도 되는데, 자, 부추는 나중에 넣고요. 부추는 숨이 확 죽어버리니까 부추보다는 좀 더 딱딱한 재료들, 양파, 파프리카, 당근, 양배추 뭐 이런 것들 이렇게 넣고 한번 볶아주세요. 자, 그리고 이렇게 가운데, 자, 자리를 비워놓고, 자, 소스를 넣어서, 자, 소스를 한번 쫙 끓여주세요. 졸여주세요. 자, 한번 끓고 나면, 자, 싹 한번 섞어서, 자, 맛있게 고기를 만들어 주고요. 아, 색깔 나는 거 봐. 자, 그리고 소스가 거의 바닥에 안 보인다. 이렇게 많이, 자, 고기에 스며들고 쫄아들고 날아가고 해서 많이 없어졌다 하면은 이제, 자, 부추 준비해놨던 거 푸짐하게 넣어서 살짝 볶아주는 거예요. 살짝. 자, 부추는 많이 오랫동안 볶을 필요 없어요. 살짝만. 자, 세 번만 뒤집어주면 돼요. 자, 세 번. 아, 뜨거. 자, 그리고, 자, 참기름 한 바퀴 싹. 야, 요렇게, 자, 부추덮밥 다 됐습니다. 자, 그리고 얼른 계란 두 개 딱 해가지고, 자, 이렇게 싹 올려주고, 어, 냄새 너무 좋은데? 계란 딱, 깨도 한 번 더 싹. 자기 밥 먹자. 다 됐다. 자기 얼른 와. 응, 자기 먹자. 네, 후다닥 만들었지, 후다닥.
오, 맛있겠다.
약간 그 동남아 놀러 갔을 때 먹은 그런 느낌. 이게 액젓이랑 굴소스가 들어가면은 동남아 느낌이 난다고. 예, 덜어서 먹어보세요.
계란도 맛있네.
계란도 바삭바삭하게.
응,
응? 나는 부추를 듬뿍 먹을게.
많이 먹어.
<laughs> 부추 많이 먹어야 돼? 음, 음, 맛있지?
음, 음,
음,
맛있어.
음, 맛있다.
음, 진짜 완전 밖에서 사 먹는 것 같아.
맞아.
아니, 자기는 사실 외식할 필요가 없는 거야. 집밥 먹는데 매일 외식. 그렇지. 아주 시집을 잘 왔어.
그래서 살이 안 빠져.
<laughs> 이거는 진짜 간단하게 빠르게 해먹기 진짜 좋다. 음, 부추가 좋네. 음, 부추 맛있어. 아, 아우, 입이 작아.
하지 마.
음, 음, 음. 자기 또 뭐 먹고 싶은 거 없어?
동치미국수.
시원한 동치미 국수 입력 완료.
끝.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부추를 많이 넣어서 몸에도 좋고 맛도 좋은 돼지고기 부추덮밥 간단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거는 뭐 진짜 전혀 어려울 것도 없고 한 끼 식사로 뚝딱 만들어서 드시기 너무 좋으니까요. 여러분들 이거 보시고 꼭 한번 만들어 보시면 너무너무 좋아하실 겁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도 맛있는 음식, 맛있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 테니까요. 여러분들 자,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식사 맛있게 하시고 행복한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 자기 잘 먹네.
잘 먹. 안 돼, 유나!
유나야! 안돼 안돼, 카메라 넘어가.